이거 누구 재밌네요. 자, 바로 10만. 분값도 아니에요. 10만. 10. 10만. 자, 10 안 계시죠? 10, 20 갑니다. 20. 이것은 또 얼마예요? 이것도 25. 한 20은 하나 드리자.
위탁받은 거라.
아, 위탁받은 거라.
내가 받는 게 아니라.
괜찮아요. 그냥 25는 안 하실 거죠? 예, 그러죠. 대충 한 근사치 한 22까지 되겠어요? 자, 22. 예, 22는 안 하시겠죠? 22는 안 하셔. 25 달라니까. 아, 도저히 22는 안 되죠. 22 안 하실 거죠? 네, 내려볼게요, 얼른. 네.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좋은 물건 좀 갈까요? 이런 거 오늘처럼. 네, 되세요, 돼. 자, 우리 정훈수 철쭉, 아니, 철쭉이랬다. 자, 동백. 자, 정훈수입니다.
이거 한번 싸게 팔아봐. 11만 원.
11만. 가다가 그렇게 해도 11만이란다, 11만. 야, 철쭉, 아니, 단풍나무. 자, 11만. 11만. 자, 11, 수영 좋잖아요. 단풍이 이쁘게 들어요. 5만, 7만. 7. 7. 다시 갖고 가세요. <laughs> 아니요, 오늘 토요일이면 나가요, 토요일이면. 토요일날 사람들 많이 오셔요.
무엇이 다 깔아버렸어요. 8만!
아, 8만. 예? 아.
10만 줘 그럼.
예, 10만, 10만.
아니, 8만 원에.
자, 아따, 아저씨, 어린 사이에 딱 그런 것도 갖고 가고 그래요. 알아봐요, 갓길로 오셔봐요.
놓고 가시요. 그냥 알아서 파시라고.
그래, 거기서 갖고 뭐 2만원, 3만원 갖고 그래.
2만 3만 원인 게 아니라.
아오, 니하오. 자, 그만. 10,000원만 더 하세요. 아, 10,000원만 더 하세요, 그냥. 10,000원만 다 하셔. 네, 같이 갖고 하셔. 10,000원만 다 하셔. 어? 안 해? 다시 갖고 하셔, 다시. 예? 예, 아이고, 진짜로. 탈락. 그만 낙찰. 예, 알았어, 알았어. 그만. <laughs> 알았어. 아, 웃자간 소리예요. 오늘 웃자간 소리입니다. 그래서. 앞에, 예.
여기 있다,
단풍나무 좋은 나무예요.
저기가 어디?
예, 수영, 오, 오케이. 괜찮으신가 보네.
통장이네.
아니, 단풍 좋은 나무라고요, 저 나무는. 수영이. 자, 또 우리 대사님은 우리 정원이라든가, 자, 우리 동백이 또 전문이에요, 전문.
다음에 청남대인가? 뭐매 뭐. 자, 동백. 자, 아유, 백동백이네요. 백동백. 백동백. 백동백입니다. 자, 이분이 또 동백을 전문이라 하다 보니까 동백이 건강하더라고요. 건강해. 자, 2만 계십니까? 2만. 백동백. 자, 동백 2만. 자, 2만. 동백 2만. 자, 2만 3만. 자, 3. 자, 3만. 자, 3만. 자, 3. 자, 3. 자, 3. 안 계시면 2만. 2만. 팔아, 팔아. 하나 팔아야 안 그러면 안 나가. 예, 하나, 팔을. 팔어. 팔아. 안 해서 팔고 다 마시고 해서. 아니, 이제 유튜브에, 예, 나오면은 사고를 많이 쳤다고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된대요. 자, 2만 낙차.
잡혀가 버린데?
예.
누가요?
누구 같습니까? 또 나도. 또 줘봐요, 얼른. 자, 막, 내가 드릴게, 막. 이거 백동백하고 빨강동백하고 섞였네요. 자, 바로 2만입니다, 2만. 자, 2만. 자, 2만. 자, 2 안 계세요, 2. 동백 2만.
안 계셔요.
동백 2만. 자, 2. 자, 2만 안 계시죠?
네.
자, 2만. 나는 어디 이러니까 단골로집 같네요. 자, 2만 안 계시죠, 2만. 자, 2. 이거 큰일인데. 혹시 만. 동백만. 만. 만. 자, 15,000. 만, 15,000. 꽃이 두 가지 올라오잖아요. 빨간색하고 흰색하고. 이 끈이 그거예요. 빨간색하고 흰색하고. 이분이 똑똑하시더라고. 15,000. 15,000. 예.
그 5만 원 써 있는데. 경매사님,
없어.
요 5만 원 써 있어.
아, 그래?
요.
응. 아, 어디, 아, 그거 꾸고 계세요. 근데 이거 많이 팔려고 안 돼. 이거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만 주라고. 내려. 자, 2만 해주지 안 된다고 하네. 예. 자, 2만까지 해주시네. 그래? 예. 아, 2만 원까지 해주시네. 아, 안 하신다고? 자, 단풍이네, 단풍. 예. 자, 단풍. 자, 3망이세요, 3망. 자, 3망. 칠성성 단풍이라고, 칠성성 단풍이라고 인터넷 쳐보세요.
아저씨가
예. 그러면, 예. 예? 예?
저기서 건져갖고 한 80만 원
예, 칠성성. 출성성 갈게. 출성성. 출성성 단풍이라고 인터넷 치시면 지금 이렇게 단풍 들었다가 여름이면 또 파래져요. 또 그러다가 또 가을에 또 단풍이 듭니다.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만. 자, 3만. 자, 3만. 자, 3. 이거 얼마가요? 3개, 4개 해갖고 그냥. 예. 4개, 4개. 아, 예. 아니. 아니, 하나를 내가 팔아드려야지, 내가. 항상 내가. 얼마씩이에요, 그냥? 예? 아.
혼자 그럴 수 있어요.
자, 3만 계세요. 그렇게 비싸지도 않네요. 자, 3만. 자, 3. 자, 3만. 3만. 자, 3. 3만 안 계세요?
네, 안 계셔요.
4개 10만 돼요? 안 돼요? 그냥 내가 팔아드릴게. 4개 10만 돼요? 내가 가서 팔라니까. 예, 10만 내가 팔아고 멋있게 해보세요. 내가 미안하니까. 항상 오셔서 좋은 말씀만 하시고. 예, 성격이 굉장히 긍정적이시더만. 예. 어떻게 전생에 신임이었는가 항상 좋은 말씀 하시더라고. 예. 뭐 필요하면 하나 갖고 가세요. 필요하면. 필요하시면. 예,
하나 필요한 거면 필요하시면 뒤에.
아, 그래. 필요하세요? 이거요? 어차피 이거 하나 10만 원이나 4개 10만 원 똑같아요. 이거 하나. 이거 아니 제일 수행이 좋아. 이것 보고 산 거예요. 예. 일단 조용하게 우리, 예.
아니, 전화 대비.
우리 영업 비밀이니까요. 조용하게. 예.
오늘 이거
4개지. 4개지면 25,000원이잖아. 25,000원 드려. 25,000원 하나. 또 내가 또 여기서 뭐 시작하면 또 섞고 해볼게.
정말 이름이 따로 적을게요.
또. 아니 단풍 좋아요. 출정식 다. 예, 내가 그냥 고마우시니까 오늘 내가. 아, 그런다고 또 25,000원 주냐? 또 나 3만 원 줄 줄 알았다. <laughs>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 그러면 다 들린가 봐요. 거기까지 너무. 나는 조용히 얘기한 건데. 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예. 자, 우리 저 늦게까지 또 하실 청남대. 자, 청남대 사장님 거. 또 청남대 사장님도 선만 잘 드세요. 자, 무늬 다육입니다. 다육. 다육입니다. 다육이. 자, 2만 계세요. 2만. 자, 2만. 자, 2만. 자, 2만. 다육 2만. 자, 2. 자, 2 안 계세요. 2. 몸에 개수도 말한디. 자, 2만. 자, 2.
네. 자, 2만. 자, 2 안 계시죠? 예. 아, 2만씩 된가요? 두 개. 그래. 자, 2만 된다가네요. 오늘 뭔 일인가 모르겠네. 2만 된답니다. 2만. 하나에 10,000원씩. 하나 필요하신 분 그냥. 하나에 10,000원 드리고. 또. 또. 근데 쌍으로 갖다 놓으세요. 쌍으로. 뭐든지 쌍으로 갖다 놔. 네. 그러고 웬만하면 두 개 갖고 오지 마세요. 5개가 기본이에요. 5개를 갖다 놓으세요. 몸에 어깨에. 네. 아, 색깔이 다 틀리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또 2만. 또 2만입니다. 하나에 10,000원씩입니다. 있을 수 없는 가격이에요. 하나에 10,000원이면, 자, 있을 수 없는 가격. 자, 만. 자, 만. 자, 만 안 계시죠? 뭐 고르시려고요? 7개 한번 올려봐요. 야. 자, 어디 선물하시거나 어디 놓고 계단 위에 치신 올려놓으면 이쁘겠네요. 자, 7개 5만. 자, 5만.
하나 바꿔줘라.
특별히 바꿔드릴게요.
똑같아. 이놈이 더 이쁘구만.
세 개야.
예? 3개 3만입니다. 골라가세요. 3개 이쁜 걸로 골라가세요. 예. 이쁘잖아요. 지금 10,000원씩 아저씨 아저씨 안 팔아요. 지금 사모님 어디 있으니까 팔지.
3만 원.
아, 세 개.
뭔이 다 사가 버리는데.
오 예.
이놈까지?
오, 예. 자, 4개. 4만. 예. 제가 보면 똑같네요. 제가 보면. 백날 갖다 말이야. 자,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자. 자, 4개. 안 계시죠? 자, 안 계시죠? 자, 4개 내가 보내버려.
4개 4만 원. 4개 얼마에?
예? 아니. 세상에 안 나가면 또 다 사주는 이런 경매사도 없을 거예요, 이모. 이모 노래 한잔 할란가? 노래 한 자리에? 네, 노래 한잔 할까? 여기서. <laughs> 자, 백철주 옹기에다가 이거 한 번에 가요? 그러지 말고 종류별로 합시다, 이렇게. 그래야.
뭐가? 응? 3만 원이요, 4만 원이요?
4만. 4개잖아요. 4개 4만 해줘야지. 자, 스프리. 자, 그냥 2만입니다, 2만. 두 개 옹기에다가, 자, 철쭉. 철쭉 얼마나 이쁩니까? 예, 두 개. 자, 하나에 10,000원씩 해서 2만입니다, 2만. 자, 2만. 오늘은 하나에 2만원씩 받아야 된다. 두 개 2만 드릴게요. 자, 2만. 자, 2만. 자, 2. 자, 2. 이거 베란다에 잘 삽니다, 베란다에. 예. 자, 2. 2만. 자, 2 안 계시죠? 이거 큰일은 어떻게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
가게 뭐더러 춤춰. 춤추니까 가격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왜 노래를 해가랴 그래.
<laughs> 아, 그래. 두 개 15,000. 아니, 두 개 15,000. 두 점에 15,000원 선물할게요. 알래?
응.
딸이 한다면 사줘. 그래. 예전. 원래 죽은 사람도 소원 들어준다는데 딸이 한다는 게 못 사주겠어요. 자, 15,000.
아유, 곡주가 최고네 그래도.
예.
아이고.
자, 또 15,000입니다. 그냥. 자, 15,000입니다. 그냥 인사로 사줘도 그 값어치로 이게 5분 한 끼 값, 화분값도 아니에요. 화분값도, 온기 화분값도. 자, 15,000입니다. 15,000. 15,000. 15,000.
예,
아, 사장님 갖고 가세요. 예. 갖고 가. 예. 자, 15,000입니다. 15,000.
4개 4만 원.
사셔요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건 손가락질하던가 이렇게 하던가.
예.
<laughs>
아이, 발로 하면 안 되고.
될 수 있으면 밑에 거 사지 마시고 위에 거 사세요. 위에 거.
아니, 조금 이따 하셔 그러면 경매 끝나면은.
야, 위에 거 사, 위에 거. 그러지.
예.
자, 이거 한 번에 가오래요?
예, 가봐요.
한 번에요?
예.
나 뭔 일인가 모르겠네. 자, 4개 2만. 4개 2만. 4개 2만.
양심에 맡기는 게요.
자, 2만 3만. 자, 3.
스프링 나무야.
2만, 2만 나왔습니다. 2만 3만.
스프링 나무.
예, 3만. 3만이면 받을 거 다 받네. 2만 5천. 자, 2호.
재미 붙였어.
자, 2호. 2호 콜. 예. 낙찰. 그러니까 뭔 일인가 모르겠어.
밥그릇 값도 안 돼.
아따, 성격 좋으시네. 예.
2만 원 했는데 밥그릇 값도 안 되는데.
2만 5천이야, 2만 5천.
밥그릇 값도 안 돼, 진짜.
줘, 얼른.
밥그릇 살라도 그럼 좋아요.
아니, 어저께, 야, 형님 판 거 가격이 있어. 자, 자, 또 2만.
아, 여기 밑에 이놈도 이쁘고. 사장님이 사신 거예요?
자,
여기서 일로 주셨잖아. 아니.
아니, 2만 5천 여기서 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여기서 하셨습니다. 예.
돈을 갖다 줘야지.
자, 두 점 2만. 자, 2만. 사실 장사 많이 들어오고 또 좋은 물건 들어오면 이렇게 나 시간 안 끌어요. 빨리빨리 진행하죠. 오늘은 일요일이고 그러니까 넉넉하게. 예. 또 내일도 휴일이잖아요. 내일. 그러니까 오늘 늦게까지 하시게요. 자, 내일 월요일인가? 아, 나만 휴일인 줄 알았네. 자, 끝났어요. 예. 자, 만, 두 점. 어메 세상에 2만 5천원 사갖고 3만로 경매 둘이 따지고 난리네. <laughs> 아재, 예, 예. 아재, 그것을 뭐 키운다요. 그냥 저 이불 속에 덮어놓고 같이 사시오. 그것을 <laughs> 아니, 그래서 이거 얼마요? 2만 5천 아니고? 2만
하는데 얼마예요, 얼마?
4만 원.
가격 2만 5천 빨리 꽂고 가라니까.
뭐가 25,000원이요?
아니, 그러면 안 된다 이거요.
하나에 2만 원씩이라니까.
이것도 팔아야 될 게. 아, 그 얘기했어.
홍개불 여기 지금 꽃다가 다글다글 올라왔어.
자, 홍개불. 자, 홍개불 만 개세요, 만. 자, 홍개불 만. 자, 만, 2만. 홍개불 2만. 자, 홍개불 좀 귀하죠? 이렇게 해서 걸러놓고 살짝 잡고. 자, 2만. 자, 15,000. 15,000. 자, 15,000. 이게 만 낙찰하고. 만 드렸어. 어저께부터 다 만 드렸다고. 어제, 아재도. 또 만입니다. 홍개불.
나일락이 나일락.
백개불은. 아, 그런가, 이것은. 자, 나일락. 자, 만 계세요, 만. 나일락 만. 만. 나일락 만. 만요. 만 낙찰.
만은 안 돼.
안 돼.
그럼 목대를 보고 해 얘기를 해야지.
그럼 얼마 해드려요? 두 개하고 3만. 자, 두 개하고 3만원 10분. 자, 나일락. 꽃 피고 굉장히 향이 그리 좋아요. 나일락. 두 개 3만. 자, 3.
색깔이 무슨 색이에요, 꽃이?
이게 보라 보라.
보라색, 보라색.
나일락이 보라색. <laughs> 자, 두 개 3만. 자, 3. 오늘 25,000. 자, 2호. 2호. 네, 2호까지 하나 보내시다 보내.
이게 고강나무인데 하얀 거 꽃피어요.
아니.
예, 예, 금낭아.
금.
낭화.
금낭화.
예.
아따, 꽃 이쁘네.
이파리가 좀 돌담.
꽃이 이렇게 이쁘네요.
이거 그냥 마당에다 놔도 파요.
예, 예.
마당에다가
예.
그래도 이게 땅에다 심으네.
땅에다 심어놓고 하면은.
예, 이건 또 그다음에 약초로 또 써요.
자, 2만 계세요. 2만. 꽃이 엄청 이쁘네요. 자, 2만. 자, 2만. 자, 2만. 자, 2. 자, 이모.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안 나오네, 2만 원.
3만 원.
이쁘다, 이쁘다 해도 안 나오네.
아, 그럼 내리셔.
내리셔? 아, 마음을 다 가볼까, 한번? 자, 만. 만. 망폴, 망폴, 망폴. 자, 이거 이파리 하나 찔러주세요.